당정은 설 연휴 기간 내수 경기 진작과 관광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하는 것으로 협의하였습니다.
정부와 여당이 팔 일 고위 당정협의회를 열고 오는 이십칠 일을 임시공휴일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이십팔 일부터 시작되는 설 연휴와 주말 사이에 낀 이십칠 일이 임시공휴일로 지정되면서 직장인들은 최대 육 일 연속으로 쉴 수 있게 됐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 삼십일 일 하루만 추가로 연차를 내면 최대 구 일의 황금 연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당정은 이번 임시공휴일 지정으로 만들어진 황금 연휴를 통해서 내수 경기 진작과 관광 활성화 등 긍정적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상훈 국민의힘 정책위의장은 이날 고위 당정을 마친 직후 브리핑에서 과거 현대경제연구원은 임시공휴일 지정의 경제적 파급 영향 보고서를 통해서 경제 전체 생산 유발액 사조 이천억 원, 부가가치 유발액 일조 육천삼백억 원 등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분석한 바 있다고 소개했습니다.